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18회 때 문제고요. 휴업 등 신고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1번 개공 A는 2개월을 휴업하면서 등록관청에 이 사실을 신고하지 않아 과태료 처분을 받았다. 틀렸죠. 답은 1번. 2개월 휴업은 신고 의무가 없다. 3개월 이하 신고 의무가 없다. 3개월 초과 신고하는 거고 2개월 그냥 쉬는 거라고요. 신고 의무 없다. 신고하지 않았다고 해서 과태료 안 받는다. 과태료 받았다. 보이스피싱. 관공서를 사칭해서 보이스피싱 하는 거. 그래서 1번은 틀렸고 답은 1번. 2번 개공 B는 징집으로 인한 입영으로 10개월 휴업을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가능하죠. 부득이한 사유니까 10개월 휴업 가능하죠. 그런데 제대가 안 됐으니까 휴가 나와서 8개월 휴업기간 변경 신고를 하였다. 가능하다고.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6개월 초과 휴업 되고요. 6개월 초과 변경도 돼요. 아니면 처음부터 18개월 휴업 신고해도 돼요. 아니면 이제 10개월 휴업 신고했다가 휴가 나와서 이렇게 변경 신고해도 되고. 근데 이거는 휴가 나와서 뭐 하는 짓이야. 처음부터 그냥 18개월 휴업 신고하는 게 낫지. 어쨌거나 가능은 하다. 2번 맞고. 3번 개공C는 질병으로 인한 요양으로 10개월 휴업을 등록관청에 신고하였다. 가능하죠. 역시 부득이한 사유니까 6개월 초과 휴업이 되는 거다. 입영, 취학, 요양, 임신 또는 출산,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거, 어학연수 가는 거, 그런 거 다 부득이한 사유가 된다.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예외적으로 6개월 초과 휴업이 되는 거다. 3번도 맞고요. 4번 개공 D는 폐업 신고를 하지 않아 20만원 과태료에 처해졌다. 맞죠? 100만원 이하 과태료니까 20만원 받는 거 가능하다. 사례 문제. 상한선을 넘지 않으면 맞다. 폐업 신고하지 않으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100만원 이하, 20만원 받는 거 가능하잖아요. 맞는 거고. 5번 개공 2는 휴업기간 변경신고를 등록관청에 전자문서로 하였다. 변경신고는 전자문서가 된다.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으니까 전자문서가 된다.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하니까 전자문서 안 되고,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으니까 전자문서가 되고. 답은 그래서 1번. 방문신고와 전자문서 신고인데요. 이게 휴업, 폐업, 재개, 변경신고에서 잘 나오죠. 거의 뭐 매년 나와요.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해야 돼서 방문신고로 전자문서 안 된다. 재개신고, 변경신고는요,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아요. 왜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죠?
첨부할 수가 없죠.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휴업신고 했을 때 하는 건데 휴업신고할 때 이미 등록증을 갖다 냈잖아요. 그러니까 재개신고 변경신고할 때는 등록증이 없어. 이미 갖다 냈으니까. 그래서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는다. 방문신고도 되고 전자문서도 되고. 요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되겠다. 매년 나오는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송빠!